질문지는 많이 준비했어?
아, 많이 준비는 했는데 그래도 조금 아직 신입 티가 날 것 같아요.
어. 야, 신입인데 신입 티가 나야지.
질문 그래도 좀 더 잘해야죠.
좀 떨어져서 갖자. 요즘 엠지는 왜 이렇게 기어오르는 거야? 어? 왜 이렇게 기어오르는 거야 도대체?
엠지의 유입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.
이것도 내가 들고 있고 이거 씨. 이게 기자의 현실입니다.
다, 다 안 되면
오늘 주, 중점 질문은 뭐야? 뭐에 대해서?
오늘은 다단계 판매에 대해서 일단 전체적으로 네, 엠지 유입.
엠지 유입.
엠지 유입이 좀 필요하거든요. 너무 없는 것 같아요.
왜, 왜 없는 거야?
뭔가 다들 어, 엠지가 이제 특히 일단 구매력이 없다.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구매력이 없으니까 굳이 얘네들을 유입 안 해도 차라리 삼십, 오십 대 이런 그 중년, 중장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훨씬 회사에 이익이 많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뭐 업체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네요.
내 생각에는 이게 취급할 수 있는 제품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그 제한적인 제품을 선호하는 연령대가 높은 것뿐이지 엠지의 유입이 안 되는 게 제품을 취급할 수 있는 그 카테고리 너무 한정적이야.
음.
그, 그게 좀 바뀌어 개선이 돼야, 그래야 엠지 유입이 될 것 같아. 내 생각에.
제품 카테고리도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.
왜냐면 클럽에서 할머니들 춤추라고 할 수는 없잖아. 나이트클럽에서. 수요라는 건 결국엔 소비자가 필요한 것에서 수요가 시작되는 건데.
네네.
지금 이제 회사 올라가는데 기분 어때요?
아, 지금 처음이라서 좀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.
가시죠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,
처음 뵙겠습니다. 저 한국마케팅신문의 신입기자 전재범 기자라고 합니다. 다단계에 대해서 좀 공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
예,
아무래도 새롭게 이제 들어왔다 보니까 잘 모르는 것도 많고 해서 또 이제 업체별로 돌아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
예,
질문 몇 개 좀 드리면 그 편하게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,
이제 다단계 판매도 사실 트렌드라는 게 있잖아요.
예.
요즘 이십삼 년도에 트렌드 막 뭐다 뭐다 이렇게 해서 많이 나오잖아요, 뉴스에서도. 다단계 판매 내에서의 트렌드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이십삼 년도에는 뭐, 뭐 작년에 공식적으로 코로나 끝나긴 했지만 우리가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건강, 면역 이런 키워드에 대해서 관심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.
네네. 면역.
그래서 뭐 물론 이제 뭐 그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의 양대 산맥이 화장품하고 건강식품인데 요즘은 이제 코로나를 더 거치면서 좀 더 건강식품에 더 관심이 많이 가지 않나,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음. 저희 업계가 많이 고령화되어 있잖아요.
음, 네, 그렇죠.
이제 엠지 세대라고 하는 좀 젊은 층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어, 좀 여러 군데에서 이제 젊은 층이 좀 유입이 필요하다라는 분들도 계시고, 근데 어떤 분들은 굳이 지금 구매력도 없고 소비 여력도 없는 사회초년생인 엠지 세대들이 들어와서 어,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?
음, 예.
그냥 지금 있는 고객들을 잘 유치하자. 약간 이런 그 의견들이 되게 많거든요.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, 이거는?
그건 뭐 저희도 항상 그 뭐 전략회의 이런 거 할 때마다 고민하는 건데, 그 현재는 당연히 오십 대 이상의 여성 고객한테 주로 지-, 집중하는 게 맞죠.
네네. 네.
현재는 그렇고, 뭐 미래의 고객 발굴을 위해서는 뭐 인스타도 하고 그래야 되겠죠. 사실은 저희도 뭐 인스타도 하고 해봤는데 현실적으로 인스타를 하는 우리 주 고객 연령층이 잘 없어요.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제 인스타 쪽이나 그쪽에 뭐 엠지 세대들이 좋아하는 그런 뭐 커뮤니케이션 방법을 신경을 이제 약간 소홀하게 되는 거죠.
음,
그것보다는 이제 현재 매출을 뭐 근시일 내에, 가까운 시일 내에 올릴 수 있는 당장 효과가 나타나는 거기에 이제 집중을 하는 거죠. 그 뭐 근데 그것도 뭐 어떤 부분에서는 저희도 뭐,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인스타가 있고 블로그 마케팅이 있으면 뭐 블로그 마케팅만 하는 건 아니고 인스타도 같이 병행을 하는 거죠. 다만 그건 이제 성과가 그 엠지 세대를 위한 마케팅은 성과가 한참 있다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거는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보고 안 하지는 않고 다만 그 비율을 줄여서 하고는 있죠.
음,
아주 조금 조금씩 하고는 있죠.
음,
예. 그리고 뭐 그런 거죠. 뭐 우리 업계도 뭐 타 업체도 다 마찬가지인데 원래는 뭐 제품을 예를 들어서 구매한다고 했을 때도 결제 수단이 카드밖에 없었죠, 옛날에는. 근데 지금 뭐 카카오페이도 추가하고 네이버페이도 추가하고 뭐 무슨 페이도 추가, 페이도 다 삼성페이도 추가, 추가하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것도 이제 다양한 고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하나의 뭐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지난해 이제 다단계 판매 시장도, 아, 시장 이제 매출이 오조 원대를 그대로 기록을 했어요. 좀 상승도 못하고 사실 코로나 끝나면서 좀 매출이 올라갈 거라 했던 그 기대감이 있었는데도 상승이 없으니까.
그게 이제 다단계 업의 특성이라고 봐야 되는데, 그러니까 다단계 업의 특성은 대면 활동을 통해서 주로 이제 이 사업을 전달하는 게 위주인데, 아무리 우리가 코로나라는 시기를 지나서 이제 코로나가 풀렸지만 다시 대면할 수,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은 됐어요.
네.
환경은 됐는데 이 코로나라는 삼 년 동안 시기 동안 비대면에 너무 익숙해져 버린 결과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너무 결과에 익숙해져 버리니까 어, 줌 미팅 이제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이제는 뭐 하는 거 어렵지도 않고, 그래서 차라리 오프라인 미팅을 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프라인 미팅에 잘 참석 안 하는 거죠.
음.
어, 왜 줌으로 하면 되는데 왜 내가 꼭 오프라인 미팅을 가야 되냐.
오히려 비대면이 편해져서 후유증이 온 느낌이네요.
그렇죠. 비대면에 너무 익숙해진 결과가 아닌가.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.
음.
그러니까 아무리 이게 뭐 그 뭐 화소가 좋고 음질이 좋은 오디오와 비디오를 쓰더라도 사람을 직접 대면하면서 그 육성으로 그 사업을 설득하는 거하고 화면에서 설득하는 거하고는 다른 문제거든요.
네. 맞죠. 저도 네.
그러니까 그런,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, 이제 너무 비대면 활동에 익숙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대면 활동에 대해서 좀 불편해하는 게 아닌가, 이제는.
음.
근데 그런 것들을 저는 뭐 엠지 세대나 이공삼공 뭐 이런 세대들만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뭐 오공육공 세대들도 요즘 다 핸드폰을 하니까 스마트폰을 쓰기 때문에 그 세대들조차도 이제 뭐 이렇게 줌 미팅 이런 데 더 비대면에 더 익숙해진 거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.
음. 네네. 네네. 인터뷰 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